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글의 제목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입니다. 몇 대에 걸쳐 우리 가족의 다양한 구성원들은 교회 사역에 참여해 오고 있습니다. 한 명은 목사이고 또 한 명은 선교사이며 다른 둘은 서로 다른 사역에 진행팀에서 일하고 몇 명은 자원봉사자로 섬겼습니다. 저는 몇 년 동안 자원봉사를 했지만 이제는 기독교 작가로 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료조사와 독서, 글쓰기에 오랜 시간을 들입니다. 제 일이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없는 곳에서 이루어지기에 어떤 사람들은 제가 교회 사역에 깊이 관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곳에서 선한 일을 한 다양한 사람들을 그의 편지에 언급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중 몇 명의 이름을 나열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 나오는 명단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름은 뵈뵈이지만 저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자신을 밝히는 인물을 특히 좋아합니다. 더디오는 저처럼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자신의 사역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더디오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을 당연하게 여길지 모르지만 모든 사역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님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더라도 그 일은 복음을 전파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좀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중요하고 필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을 그들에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